자, 안녕하세요. 자, 브롬톤 다육입니다. 오늘은요, 용인 남사에 있는 도매농장이에요. 다육이 도매농장, 어마어마한 규모의 도매농장인데, 여기는 이제 그 해림다육 아시죠? 해림다육 따님께서 이제 운영하시는 곳이에요. 해수농원입니다. 해수농원인데, 이제 저희 이제 소비자분들은 그냥 힐링하는 시간, 힐링하는 시간으로, 이렇게 이런 농장도 도매 농장 구경할 수 있고, 또 아이들, 또 이쁜 아이들 그냥 구경하는 힐링하는 시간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화방을 하시는 분들은, 아, 이런 곳이 있구나 하시고, 이제 도매 뭐 그런 농장으로 오시면 되죠. 어차피 여기는 이제 뭐 한두 개씩 파는 그런 곳이 아니에요. 이제,
거의 도매 농장으로 뭐 판으로 진행하거나 뭐 20개나 10개 이상 이렇게 구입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구입해 갈 수 있는 거.
그렇기 때문에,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도매, 그러니까 다육이 매장 하시는 분들이 물건을 어디서 해야 하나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여기 해수농장을 소개해 드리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그쵸. 이제 정보를, 그런 것들. 그렇게, 네. 그리고 또 저희 이제 뭐 소비자분들은, 아, 이런 도매 농장을 이제 구경하실 기회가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도매 농장을 구경하시고 또 다육이 보시는 힐링 시간으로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적.
자, 모세이죠. <laughs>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길이 생겨요.
자, 모세의 기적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 길이 생깁니다.
네. 틈틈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고요. 뭐 종류나 이런 것들 정말 많이 갖추고 계셔요. 그래서 뭐 창종류나 뭐 이렇게 또 군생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묵둥이들도 특히 군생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요.
다육매장 소규모로 하시는 분들은 오시면 꼭 추천드려요.
자, 예쁜 아이들.
엄청 많아요.
엄청, 그리고 규모가 참 장난 아니죠.
저 끝에까지 하면 저기 한 몇 평 정도 돼요, 부다님?
이 아이스크림 보세요, 군생. 모르겠어요. 전체가 몇 평인지 모르는데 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알사탕도 있네. 이런 건 알사탕.
군생 너무 좋네요.
좋네요. 저 뒤에 있는 아이들도 엄청 막 무거워가지고, 드라큘라. 이런 것도 있고. 일단
없는 다육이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인들은 이런 도매 농장을 못 들어오시잖아요.
절대 못 오죠. <laughs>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기에 그냥 구경하는 힐링 시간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소규모
볼레로. 참.
다육매장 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
아마 아시는 분들은 한 번씩 다 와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네, 일반인들은 출입은 하실 수가 없죠. <laughs> 얘는 흙길이 철화예요. 로우가 아니라. 로우로 보였구나.
배우로 보이네요.
아는 게 로우밖에 없어.
저렇게 된 거는
<laughs> 아는 게 로우밖에 없어요? <laughs>
왜 매니저님을 폄하하시죠?
아니, 그냥 이렇게 군생들이 참 많아요.
여긴 또 이렇게 한번 저면관수하는 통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네.
알리자베스. 그렇지. 이게 요즘에 농장들이 다 이 하나가 이 다이가 다 저면관수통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호수도꼭지가 이렇게 있고, 그래서 저면관수를 하는 거지.
바로 여기서 저면관수 해줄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옆에 또 하우스를 짓네요.
그러네요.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규모가 엄청 큽니다.
창을 비롯해서 금다육이, 빛, 여러가지 모든 국민이들.
국민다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많이 있어서, 군생이 참 많아요. 이런 군생들도 많이. 아저씨들이 되게 시끄럽게 공사하시네. <laughs> 블루 드래곤. 없는 게 없어요. 너무 예뻐요. 요즘에 다육이 너무 예쁜 때라서, 그죠? 얘는 아이스 핑키네요. 아이스 핑키. 핑키면은 핑크핑크 물들어야 될 텐데, 이제 수량이나 이런 것들은 도매 농장이다 보니까, 그죠? 너무 크죠? 네, 넉넉합니다. 넉넉히. 아무래도 여기서도 인기가 많은 아이들은 금방금방 빠질 수도 있죠. 그리고, 순환하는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요게 로우네요, 매니저님. <laughs>
비슷하네요.
색깔 봐.
진짜 예쁘다요. 아, 요즘 러우의 매력에 제가 자꾸 색상이 빠져요.
그지, 색깔. 그러니까. 이거 뭐.
아우, 색깔들이 진짜 여러 가지다. 다육이 색깔이 저리, <gasps> 저 빨간 저기, 어우, 저 뭘까? 저 가보러 오자. <laughs> 뭘까?
한번 가볼까요?
그러니까 저 뭘까? 아, 그렇지.
모세의 기적을 또 한번 봐야죠.
모세의 기적 보러 갈까? 저 빨간 게 뭔지 나는 궁금해.
홍등 아니에요?
아니야, 레드탄인가? 뭐지? 저 빨간 게 뭔지 궁금해요.
궁금해요.
<gasps> 어메이징 그레이스.
자, 저쪽에 가서 계세요. 모세의 기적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와, 색깔 죽이죠? 어메이징 그레이스. 와, 어메이징 그레이스 봐요. 너무 예쁘다. 저 빨간 게 뭘까? 아, 레드탄이네요. 매니저님. 레드탄이었네. 자, 여기 빨간색이 뭔가 보러 가겠습니다. 빨간색이 뭔가. 자, 옆으로 또 통로를 내고 이렇게 와요. 와, 매니저님 저 목대 보세요. <laughs> 오, 비추르드 목대 장난 아니네. 이거 칸테예요, 칸테. 와, 너무 하얗죠, 칸테. 멀로도 이렇게 큰 멀로. 그리고 빨간 게 뭐냐면요, 이게, 아, 레드탄이었어요. 레드탄. 레드탄. 오, 엄청 탐스럽죠? 자, 이 아이들이 다 레드탄이었네요. 레드탄. <laughs> 매니저님이 들력 좀 보라고. 재배 중에 이거 벼 들력. <laughs> 이런 거. 자, 이쁜 아이들 또 힐링하는 시간. 또 화방하신 분들은 한번 더 방문해 보시고요. 여기는 해수농원 도매 다육이 도매 농장. 우와, 매니저 이거 봐. 단풍 같아, 단풍. 오, 이거 창 코너인데요. 저 끝까지 단풍 든 것처럼 이거 봐.
이야, 이게 진짜 완전 설악산 단풍보다 더 이뻐요.
<gasps>
단풍 구경 따로 가실 필요가 없네.
그러게 너무 멋있다.
오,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 막 있으니까.
이게 노란 거, 빨간 거 이런 게 있으니까 너무 멋있는 거야. 이거 <laughs> 완전히 멋있다. 이게 저희 끝까지 쫙 있어요. 뭐 생각해보세요. 너무 멋있죠. <gasps> 색깔들이 너무, 아, 여기도 박하장 있네. 여러분, 박하장이 이렇게 물들어야 돼, 가을에. 그래서 박하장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박하장, 조그만 것도 있지만 큰 것도 아까 보셨죠? 이렇게 가을에 이렇게 이쁘게 박하장이 물든답니다. 박하장의 매력이 정말 좋아요. 여기는 뭘까요? 모닝주 군생. 와, 엄청 크네. 모닝주 군생. 와.
라탐. 알록달록 정말 예쁘다. 이래서 우리가 다육이에 빠지는 거지. 그죠? 이게 한 종류가 막 수백 개 정도 있어요. 이게 도매농장의 스케일입니다. 도매농장의 스케일. <laughs> 10개가 아니라 못 보시잖아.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런 거 잘 못 보실 거예요.
가끔 제가 보여드리잖아요.
그래, 여러분, 물론 여기 홍보 효과도 있지만 구독자님한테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
<laughs> 그냥 힐링하는 시간. 맞아. 힐링 시간.
그리고 또 매장을 하시는 분, 자기 매장 하시는 분들은 또 오셔서 물건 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홍보차 구독자님들한테 또 보여드릴 차 이런 차원에서
내는 또 홍보 시간. 네, 맞아요. 힐링 시간이라 보시면 돼요. 힐링 시간.
일반인들은 여긴 절대로 올 수가 없어요.
네, 안 돼요. 자, 군생 다육이 많은 곳입니다. 군생 다육이 많은 곳. 트럼프 핑크도 엄청 예쁘죠.
그 배수관을 저렇게 빼네요.
그러네요. 알록달록 너무 예쁘죠. 끝까지 왔어요. 어떻게 구경하다 보니 이렇게 끝까지 오네요. 오, 레드 환타지아예요. 레드 환타지아. 이거 너무 이쁜 거 아시죠? 이거 봐. 아우, 색깔 봐. 레드 환타지아. 너무 이쁘다. 레드 환타지아. 루돌프도 이렇게 군생이네요. 군생. 루돌프. 자, 매니저님 또 이제 돌리는 건지 알았어.
돌리는 거죠.
아까는 막 무식하게 밀었잖아. <laughs> 돌리는 거 알았어. 오, 매디슨 골드. 야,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용인 남사에 위치한 해수농원입니다.
해수 농원입니다. 해수 농원입니다. 아, 예뻐요, 예뻐. 실루엣이 이렇게 이뻤었던가요? 실루엣이 너무 예쁘네요. 자, 다육이가 어마어마하게 펼쳐진 이런 광경을 보시고 계십니다.
이 정도면 한 200평 될까요?
아니요. 한 600평, 700평 되지 않을까 싶어요.
600평인가요? 끝에서 끝이 잘 안 보일 거니까요.
네, 안 보여요.
그죠?
점이에요, 점. <laughs> 그 정도 엄청나죠. 얘는 라이. 이거 봐요, 이거 봐. 너무 꽃 같죠? 타이니버거네요. <gasps> 타이니버거가 이렇게 크네. 이쁘다. 꽃 같아. 너무 이뻐.
아, 우리도 빨리 이 정도 규모의 하우스 갖고 싶다요.
<laughs> 꿈 깨세요. <laughs> 꿈 깨세요. 자, 파란색 군색.
힐링 시간으로 가십시오. 자, 노랗고 빨갛고 이런 아이들의 조화가 너무 이쁩니다. 노랗고 빨갛고. 와우, 비안트. 비안트 군생 이런 거 보기 힘든데, 그죠? 비안트. 아우, 너무 예쁘다. 알록달록한 게 너무 예뻐요. 일반 구도는 이제 보시기 힘든 거예요. 이 광경들이 이렇게 <laughs> 구경시켜드릴 때 마음껏 백봉도 묵어가지고 너무 예쁘네요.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예쁜 아이들이 꽉 짜있는 게 형형색색의 아이들이 너무나 예뻐요. 자, 우리 구독자님은 힐링 시간. <laughs> 힐링 시간. 군생이 참 많아요. 목둥이. 군생들이 많이 보유하고 계시네요. 아, 이거 보세요. 이런 것도 막 목대 이렇게 예쁘죠. 예뻐요. 자, 끝까지 못 가요. <laughs> 다리 아파요. 자, 요 아이는 쉐린이래요. 쉐린. 근데 흑장미 교배종 같은데 세린, 세린. 예쁘죠? 세린. 자, 가지각색의 다육이. 이게 간도리스네. 예, 간도리스 같네요. 간도리스처럼. 아, 너무 예뻐요. 다 너무 예쁜 색색의 다육이들을 이렇게 구경 하실 수 있는 시간에 보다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laughs> 보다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laughs> 날씨도 오늘 너무 뜨겁네요. 얘는 수령군생이고요. 일단 군생들이 참 많습니다. 많아서 자, 여기는 도매 전문 농원 해수농원입니다. 우리 소비자들은 해림농원으로 가시면 이런 예쁜 아이들 구매하실 수 있어요. 해림농원 가시면 돼요. 그리고 화방하시는 분은 이곳으로 오시면 됩니다.
조그만 거 하루 만에 치겠네. 저렇게 금방 차버리네. 저 사람이 달라붙어서.
아, 그래요? 여기? 아, 되게 조그만 하우스인데요? <laughs> 자, 레드벨벳도 이렇게 엄청난 군생을 하고 있죠? 레드벨벳. 아, 그지? 레드벨벳 엄청 크죠?
홍매화 군생도 이렇게 보이고요. 저 뒤에는 다 온슬로 군생이 있네요.
군생들의 천국.
그러게 많다. 군생 진짜 많다. 그지? 너무 이쁘잖아. 힐링 시간 좀 되셨나요?
저는 얼마 전에 한번 방문했었는데 그때 봤었거든요, 솔직히. 근데 그때보다 물건이 훨씬 좋은 물건을 많이 갖다 놓으셨네요. 또 여기도 업데이트가 됐네요.
아니, 또 재배를 또 하셔.
그러니까
여기가 해수농원도 재배를 하셔. 그래서 얘네도 엄청 많으시고, 재배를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보니까.
하는.
물건들이
그래서 뭐, <laughs> 그래요.
다행이다.
다육사장님들 언제든 환영한다고, 매니저께서 멘트를 알려주셨습니다. 호빗. 이거는 벨타나 군생이네요. 벨타나 군생. 호빗. 당인이죠. 호빗 당인. 아, 다리 아파요. <laughs> 엄청난 규모의 넓어요.
넓어갖고.
아, 이 아이 진짜 이쁘다. 이거 뭘까? 샬몬이구나. 샬몬이 이렇게 이뻐요? 이 피멍 드는 거 보세요. 와, 군생 진짜 많네. 너무 이쁩니다. 자, 여기는 용인 남사에 있는 해수농원 다육이 도매 전문 농원입니다. 좀 힐링 좀 하셨나요? 예쁜 아이들? <laughs> 아, 예쁜 아이들. 저 끝까지 있어요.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힐링 시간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사실 다육이들이 물들어 가는 시기예요. 이제 겨울이 되면 더 예쁘게 물들고 있거든요. 근데도 여기는 알록달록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쁩니다. 자, 잘 구경하셨나요?
네?
<laughs>